요즘 백묘에 대한 내 인식은 그냥 손맛이 좋은 게임? 그 정도? 오래 해서 정든 게임. 딱 그 정도인 것 같아.
가챠 하는 줄 알았더만 왜 멀티만 하는 거임?
얼마를 주더라도 굴리지 않을 거예요. 그만 줘. 때리지 마세요. 때려도 안 맞을 거야. 열심히 회피하고 있는 거 보여요? 안 보이겠지? 회피하고 있으니까. 아니 왜 자꾸 다들 때린다는 소리만 들어? 아니야, 때리지 마세요. 아니 그런 소리만 기가 막히게 들어. 이응. 안 깨진 김에 가차? 주얼이 0개밖에 없어요. 체력이 0이라고. 어떻게든 시키고 싶다. 안 합니다. 풋백 하나 값에 돈에 하면 킹스 가차함? 왜 그러세요? 본인 하시는 게임에 지르세요. 왜 나한테 질러? 정확히는 자기 계정에 풋백 값을 질러서 가차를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걸로 오감자 대신 연꽃 한 번만 사주셈.
예? 진심이에요. 왜 이러지? 아, 있어봐야 지금 파티를 계속 돌리고 있잖아. 이 파티를 지금 쪽낼 수 없잖아요. 그리고 너는 왜 실패해서 그런 짓을 하니? 에? 300개? 아, 아니야. 그렇게 많진 않겠지. 결국 이번에도 돈으로 맞아서 이런다고? 예? 1000개? 앱스토어 이제 원화 결제도 되겠다. 1연확은 확실히 좋은 게 맞아요. 이틱에서 남은 돈이라고요? 그러면 천장 친 거랑 똑같잖아요. 무슨 말씀이시야? 아, 손으로 한번 꾹 눌러주면 결제가 되거든요. <laughs> 지문 결제라고 아십니까? <laughs> 19,000원. 아, 근데 10만원이 안 되잖아. 어떻게 보면은 1,000원 이득인 게 아닐까? 아, 나 도착 아니야? 잠깐만. <laughs> 여기서 6이 남아 이제 끝나. 6, 6, 6, 6. 하하! 로코니 이야사레 때네. 아니 솔직히 5성 확정이면 달달하긴 해. 티켓 가차는 스타룬이라도 좋아. 아, 다 했구나. 함장이 두 개가 있는 것 같긴 한데 암튼 짠! 오, 또야. 따라라라라란. 무기는 뭐가 떠도 상관없는. 미래에 내가 과금을 할 줄 어떻게 알았겠어. 그죠? 배틀아일랜드인가 암튼 그때 줬던 금티켓에서 굴린 가차에서 요나가 나와가지고 금티켓에 대한 환상이 많이 생겼지. 이번에도 그런 미래를 해주지 않을까? 라는 거는 에바고요. 에바 솜씨고요. 뭐가 떠든 이득이야. 누구야? 엄마! 발렌 가까워져서 발렌 캐주네. 그건 맞다. 일단은 위시는 코르네, 차선이 아이리스, 지크 티나는 글쎄요. 그는 신이야. <gasps> 이러면 지크 나오는데? 안돼. 그잖아. 히! 남자잖아. 에이 설마. 이거 확장 하나만 딱 나올 빌이다.
ジークだ。コックを目指して。
지금 나가면 손절할 수 있어.
위로금.
감사합니다. <laughs> 위로받으면 또 해야지. 왜 그러세요? 아니야. 손 떼려면 지금 250 넣고 굴렸으면 안 나올 수도 있었던 거예요. 근데 지크라도 나와준 거야. 또 팔랑팔랑 한다고? 리브 이제 쓸 거예요. 두 번만 더 굴릴까?
그 망토 상태가 좀, 아, 깜짝아.
一緒にナイ スが
<laughs> 이거 봐, 이거 봐. 망토 4개? 이거 하고 그만 굴릴 거야. 그러니까 스타론 하나씩 나왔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사성이 떴으니까 이득인 게 아닐까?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아, 디펜스! 내가 이렇게 팔랑귀라고. 수석성, 디펜스, 마도사, 역캐리, 이네르미나. 스킨만 바꿔놓으면 코로나 아니냐고. 아니, 나 이렇게 되면 또 다음에 돈으로 쳐맞고 또 리는 거 아니야? 미래의 악순환이 보이는데. 뭔가 시청자에 대한 그 마인드를 잘못 박아놓은 것 같아. 분명히 돈으로 때려도 안 한다고 했던 것 같은데.
わらわが討ち取ってやろう。
됐나요? 올코리아! 아, 다른 계정에서 굴려보니까 코르네 엄청 좋았다고. 부계정은 해롭다. 그러나! 그러나! 왠지 모르겠지만 뭐 사성 하나씩은 뜨네.
改めまして、ティナトピアです。
아, 왜 뒤에서부터 나와? 안 놓고 갈게. 자신 없어요. 소리를 질러? 아, 뭐야 이거. 아, 깜짝아.
僕の家知 りませんか？
아니, 저렇게 금방 또. 아! 진짜 뒤에서부터 나오네.
あなたの力を貸してください。ます。今後ともごひいきに。マリリンだ。紹介しておこう。
됐어. 됐어. 잘 먹은 거 맞아요. 이제부터 들어오는 주얼은 쌓아둘게요. 또 언제 때릴지 몰라. 아, 오늘 건 편집해야겠네. <laughs> 유화가? 어차피 유튜브인데? 남은 시간 결전이나 좀 볼까요?
いいわね。